얘가 특히나 어려운 게 phase 2라서 문제인 게. 나 잼이 왜 들어? 아, 저거 맞을 때마다 잼 들어오는 거였지. 야, 얘도 오랜만에 상대하니까 모르겠다. 와, 잠깐만, 저 범위 왜 저렇게, 원래 저렇게 넓었나? 후반에 나와서 그런가? 후반에 범위가 넓어져서 그런 건가? 아야, 어서오세요. 오랜만에 원스텝프럼에덴. 근데 오랜만에 켰는데 지난번에 오지도 못했던 구간까지 왔어요 지금. Good morning, good morning. 아니, 아니. 아! 아, 씨. 아, 뭐 근데 이 정도면 됐어, 솔직히 말하면은. 지금 8스테이지 가는 것 자체가 꿈인데 지금 7스테이지 끝까지 온 게 어디야. 仲間를 많이 모아왔다. 仲間를 많이 모아왔어요. 그러니까 난 이길 수 있어. 俺の仲間を信じている。仲間を俺を信じる。仲間を信じる。俺は 으아! 으아! 누나 왜 이렇게 사기예요? 누나 뭐야? 누나 왜 그렇게 사기야? 누나 뭐하는 사람이야? 당신 뭐하는 사람이야? 뭐가 범위가 이렇게 넓어? 얘 범위 뭐가 이렇게 넓어? 야, 한 시간을 달렸는데 이게 이렇게 아싸리 뒤져버리면 어떡해. 아니, 제 피가 6000이었는데 내가 이제 5000 이제 까이지기 시작했다 이런 느낌인데 이거를 이러면 어떡해. 이게 뭐야. 아이씨, 그래 최종 보스 봤네요. 나도 예상 못했지만 오늘 최종 보스를 봤네요. 1주차 만에.